안녕하십니까, 대한문구입니다. 제트스트림 라이트터치 제품이 한정판으로 새로운 컬러가 출시가 되었습니다. 이 제품이 카멜, 버건디, 네이비, 뭐 비리디안 이렇게 네 가지 컬러인 것 같아요. 컬러 톤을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라고 이렇게 올려드려 봅니다. 아무튼 이런 느낌이니까 이 제품 구매하시는 분들은 참고 한번 해보셔요. 그 다음에 사 플러스 원 제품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아마 원래 이, 이 라이트터치 사 플러스 원 제품이 이렇게 실버 제품으로 실버 링으로 돼 있었는데 이 클립하고 링 부분을 이렇게 바꿔서 뭐가 이렇게 한번 출시가 됐나 봅니다. 아무튼 이런 느낌이니까 라이트터치 사 플러스 원 제품이나 단본 제품 구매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뭐 나머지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완전 똑같은 것 같아요. 아무튼 이 제품도 근데 뭐 재질이 같아서 레이저 각인하는 거는 잘 될 것 같으니까 각인으로 해서 소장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